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구. 구가 영어로 스피어라고 합니다. 스피어. 자, 구는 원의 삼 차원 입체 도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. 먼저 겉넓이에 대해서. 자, 구 겉넓이가 어, 예를 들어서 페인트를 칠한다. 여기 동그란 구의 겉넓이 겉에다가 페인트를 칠한다 했을 때 페인트 양이 얼마나 드는지 관련된 구의 겉넓이에 대해서 우리가 공식을 선생님이 알려주겠습니다. 구의 겉넓이는 사 파이 알 제곱입니다. 자, 여기서 음, 왜 사 파이 알 제곱이 나오는지는 고등학교에 가서 미적분을 특히 어, 적분을 배우면 유도를 할 수가 있고요. 일단 여기서는 사 곱하기 파이 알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파이 알 제곱이 뭐였죠? 이게 바로 원의 넓이였죠. 그렇죠? 그럼 이것은 뭐냐면 결국에 사 곱하기 여기서 원은 이 원을 말합니다. 이 원. 이 원. 원의 구의 중심을 지나는 원. 그거의 반지름이 R이, R이었을 때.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면 대원이랍니다. 대원. 구를 잘랐을 때 가장 큰 원. 자, 구를 잘랐을 때 가장 큰 원은 원, 구의 중심을 지나는 원이겠죠. 그래서 대원의 넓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이, 이 부분의 원의 넓이의 몇 배다? 구의 겉넓이는 네 배다. 네 배. 예, 네 배. 네 배를 해주면 구의 겉넓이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자, 구의 겉넓이가 왜 사 파이 알 제곱이 나오는지는 고등학교에 가서 수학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입니다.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. 자, 부피니까, 부피니까 길이의 단위가, 부피의 단위는 센티미터의 세제곱이죠. 센티미터의 세제곱. 그래서 여기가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. 여기가 세제곱. 그리고 외울 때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. 사 파이 알 제곱하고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 헷갈리거든요. 여기가 세제곱이니까 여기가 삼이다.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부피도 마찬가지로 고등학교에 가면 왜 구의 부피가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 나오는지 미적분을 배우면 우리가 수학적으로 그 원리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다 물을 채우는 거라고 그랬죠? 물을 채우는 거. 그래서 부피는 요 구라는 모양에다가 물이 얼마만큼 채워지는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 이 겉넓이는 페인트를 칠하는 내용이고요. 이렇게 두 가지를 어, 잘 구별해서 알아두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이것이 중요한데요.
어, 구와 우리가 배웠던 원뿔과 구와 원기둥을 한 군데에다가 동, 겹쳐서 그렸습니다. 여기 안에 일단 구가 들어있고요. 반지름이 R이고, 그다음에 이 원뿔과 원기둥은 여기서 여기까지 반지름이 R이기 때문에, 여기서 여기까지 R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구의 길이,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알이 되겠죠. 알, R이니까. 그래서 원뿔과 원기둥의 길이를 이알로 되게 잡았습니다. 그러면 이 세 가지 입체 도형을 겹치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부피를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죠. 자, 이 중에 어떤 거의 부피가 가장 크겠어요? 가장 물이 많이 들어가는 게 당연히 원기둥이겠죠. 원기둥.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면 여기, 여기가 어떻게 되죠? 파이 알 제곱이죠. 원이니까 파이 알 제곱이고 곱하기 높이 이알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이알에서 이 파이 알의 세제곱이 됩니다. 원기둥의 부피가 이 파이 알의 세제곱이 돼요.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는 이 원기둥의 부피에다 삼분의 일을 곱하면 되죠. 그래서 이 파이 알의 세제곱에다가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이 파이 알의 세제곱이 됩니다. 그 다음 구의 부피는 우리가 배웠죠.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라고 그랬죠. 이렇게 세 가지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해서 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양변을 어떻게 할까요? 양변이 아니고 이 비례식을 일단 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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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를 다 지워볼까요? 파이 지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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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세제곱 지워지겠죠? r 세제곱 r 세제곱 r 세제곱 지우면 어떻게 됩니까? 삼분의 이 대 삼분의 사 대 이가 되겠죠? 자, 여기다가 육을 다 곱해주겠습니다. 곱하기 육을 합니다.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육을 해주면 사 대 맞죠? 팔 대 십이가 되겠죠? 사로 나눠주면 일 대 이 대 삼이 되겠죠. 이렇게 일 대 이 대 삼. 특이하죠? 이런 어, 비가 성립합니다. 그래서 원뿔의 부피가 가장 작죠. 원뿔의 부피를 일이라고 하면 구의 부피는 이에 해당하고 원기둥의 부피는 삼에 해당합니다. 자, 이따가 관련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뒤로 넘어가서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겉넓이를 구해라. 구의 겉넓이 뭐였죠? 사 곱하기 파이 알의 제곱이라고 그랬죠. 안쪽에 있는 원의 네 배라고 그랬습니다. 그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파이 알의 제곱이니까 알이 이죠. 이. 그러니까 이의 제곱이 사죠. 여기 사. 그럼 사, 사, 십육 파이가 됩니다. 십육 파이.
그 다음 이 번 사 파이 r의 제곱이니까 r이 오죠. 오의 제곱이니까 얼마죠? 얘가 이십오죠. 그럼 사 곱하기 이십오 하면 백이죠. 백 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백 파이. 네. 어렵지 않게 공식을 알면 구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엔 그림이 없습니다. 자, 구의 겉넓이 공식이 뭐였죠? 사 파이 r의 제곱이었죠. 근데 반지름이 육이니까 사 파이 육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사 파이 곱하기 육, 육에 삼십육이겠죠? 육, 이, 십이 하면 안 됩니다. 육, 육에 삼십육입니다. 그러면 사 곱해주면 사, 육에 이십사, 사, 삼, 십이, 십삼, 십사, 백사십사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사 번도 사 파이 r의 반지름이 팔이라 했으니까 r의 제곱, 그러면 사 파이 곱하기 팔, 팔에 육십사고 사를 곱하면 사, 사, 십육, 사, 육에 이십사, 이십오, 이백오십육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죠. 공식만 알면. 자, 이번엔 부피를 구해보고, 부피는 뭐였죠? 공식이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었습니다. 자, 기억이 안 나면 요거를 생각하면 돼요. 요거. 아, 삼분의구나. 나중에는 사분의 삼이었던가? 삼분의 사였던가? 헷갈립니다. 이렇게 삼분의가 분모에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삼분의 사 계산을 이쪽에다 해볼까요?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사, 사를 세 번 곱해야죠. 그럼 사, 사 요거죠. 사, 사, 십육 곱하기 사니까 사, 육에 이십사, 육십사네요. 육십사. 그래서 삼분의 약분 안 되죠. 다시 사하고 육십사를 곱하면 사, 사, 십육, 사, 육에 이십사, 이십오, 이백오십육, 이백오십육하고 파이 이렇게 됩니다. 약분이 되면 좋을 텐데 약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 육 번도 삼분의 사 파이 r, r이 삼이죠. r의 세제곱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삼분의 사 파이에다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인데 이건 약분이 되죠. 이렇게. 그러면 사 파이에다가 삼, 삼은 구니까 사, 구, 삼십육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. 이렇게 구의 부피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잘 기억해 놔야겠죠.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구나 라는 것을. 자, 그 다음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여기다가 구의 부피는 뭐였죠? 부피는 V를 씁니다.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. 요거를 잘 기억해 놓고 칠 번, 팔 번을 또 풀어보겠습니다. 칠 번은 반지름이 오니까 삼분의 사 파이 오의 세제곱. 그럼 삼분의 사 파이에다가 오의 세제곱 얼마죠? 오, 오 하면은 이십오고, 자, 이십오에다 다시 오를 곱하면 오, 이십오, 오, 이십, 백이십오인가요? 백이십오?
맞나요? 백이십오 이렇게 됩니다. 맞죠? 그러면 최종 답은 약분이 안 되니까 삼분의 백이십오 곱하기 사를 또 해야겠네요. 백이십오 곱하기 사를 하면은 사, 오, 이십, 사, 이, 팔, 구십, 오백이네요. 오백. 오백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단순한 계산이죠. 곱셈입니다. 그 다음에 반지름이 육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. 육을 세 번 써야겠죠. 약분이 됩니다. 삼, 일은 삼, 삼, 이, 육. 다행히 하나 약분이 되네요. 그러면은 얼마입니까? 팔 파이에다가 육, 육에 삼십육이죠. 그럼 삼십육 곱하기 팔 해야겠네요. 팔, 육에 사십팔, 팔, 삼, 이십사니까 이, 팔, 팔. 이백팔십팔 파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구의 겉넓이와 우리가 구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공식을 알았고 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. 자, 이어서 어, 계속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